안녕하십니까 두유리 아부지입니다 오늘은 새우가 아주 제대로 칠리 칠리한 칠리 새우덮밥 한명그어보겠습니다 새콤달콤 양념장이 아주 그냥 끼깔이 납니다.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을 맛인 줄 알았는데 혼자서 인분을 다못 피는 바람에 싸움만 났다는 바로구만. 바로 한번 빨리 보겠습니다. 저도 구독자 만명함 대목으로 헬프미! 먼저 오늘 사용할 새우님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두절 냉동새우를 주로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절이니까 땅에 머리는 손질이 데가 나오고 등 위에 내장이 요래요래 깰꼬마의 손질이 데가 나오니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물론 머리를 따로 보관해가 육수내기, 바다에 굽어먹기 등등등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매번 못 해먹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머리 달린 해동새우보다 30% 정도 쌀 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냉동 상태라 오래오래 두고 쓸 수가 있습니다. 마트에 파는 머리 달린 해동새우를 사다가 다시 냉동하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한번 얼랐다가 녹인 놈들을 다시 재냉동하면 맛, 육질 전부 확 떨어질 뿐만 아니라 세균까지 마이 번식합니다. 새우에 양념이 골고루 잘배기구로 새우 등에다가 반 정도만 칼을 꽂아줍니다. 손질한 새우는 미림 한 스푼과 맛소금 한두 꼬집을 뿌리가 10분 정도 밑간을 해줍니다. 파프리카 50g과 양파 50g 총 100g 정도를 가로세로 1cm 정도 두께로 썬그러줍니다. 색깔 맞추려고 파프리카 두 종류를 사용했는데 그냥 한 개로 하셔도 아무 상관 없습니다. 양파 없으시면 파프리카 100g, 파프리카 없으면 양파 100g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매운맛을 살짝이 못해줄 청양고추 한개를 반으로 쪼개가 1cm 정도 두께로 썬그러줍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면 두 개, 세 개, 원하시는 만큼 막대를 부으셔도 상관 없습니다. 새콤달콤한 맛깔난 양념장 한명 끓여보겠습니다. 고춧가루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미림 또는 정종 두 스푼, 양조식초 두 스푼, 진간장 세 스푼, 굴소스 반 스푼, 케찹 두 스푼, 고추한 꼬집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아차차, 내중신바라 물엿을 깜빡했네요. 물엿을 한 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찢지고 볶아줄 시간 식용유 3스푼에 마늘 1큰술을 넣고 불을 약불로 한 다음 마늘을 천천히 볶아줍니다. 마늘을 강불에 들들 볶아 삐면 아가 얼굴에 시커매지면서 맛이 없도록 삐뚤어질 겁니다. 약불에 천천히 노릇하게 해줘야 아가 안 삐지고 맛있게 노릇해집니다. 마늘이 노릇해지면 썰어놓은 대파 반대를 들이붓고 1분 정도 약불을 유지한 채 볶아주다가 다져놓은 야채들을 토하합니다. 이제 불을 강불로 올리고 잘저어가면서 야채를 익혀줍니다. 너무 익까보면안 되고 양파가 투명투명 해질랑말라갈 때까지 볶아주다가 새우를 넣어줍니다. 새우를 넣고 강불을 유지한 채 1에서 2분 정도 볶아주면 새우 입마가 꼬랑지가 주황주황해지면서 갈라진 등이 이쁘게 벌어질 겁니다. 이때 양념장을 들이부아줍니다. 그러고 불을 중불로 바꾸고 양파 파프리카에서 나온 맛깔나 썩은가 설탕, 물엿, 미림의 당분이 만나 양념장이 걸쭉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저는 대략 2에서 3분 정도 볶아준 것 같습니다. 양념장을 제대로 먹고 칠리칠리해진 우리 새우들의 늠늠한 자태, 어떠십니까? 아주 그냥 맛깔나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거 이거 한입 먹어주면 새콤한 케찹과 식초의 향이 입안에 들어오면서 코를 탁 때려주면서 식욕을 한번 자극해준 다음에 야채의 단맛과 설탕의 단맛이 섞인 새우를 한 씹어주면 그 맛이 입안에 촥촥 감기면서 아주 그냥 제대로 입속을 만족시켜 줍니다. 그냥 퍼먹어도 좋고 밥이랑 먹으면 더 좋은 칠리 새우덮밥 맛깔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달려 보입시다